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TS 파랑색, 빨간색, 노란 끈피가 사용된 재팬 프로하이드라고 찍혀있는 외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요거는 문의 주시고 택배로 보내주셔서 작업 맡겨주신 글러브이고요. 보내주실 때 제가 요즘에 연락이 오시면 이렇게 메모지에 성함이랑 연락처 꼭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그래야 제가 이제 들어오면 들어왔다고 확인차 연락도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작업해야 될지 문의도 드리고, 아니면 이렇게 특별히 제가 참고해야 될 사항이 있으면 그것도 피드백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거 말씀드리는데, 요즘에는 송장에 개인정보 보호라고 해서 전화번호가 지워지거나 이름이 지워지거나 주소가 지워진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냥 보내주시면 연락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왕이면 이렇게 위에 메모로 어떤 식으로 작업해 주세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꼭 이 남겨주신 대로 정확히 맞출 수는 없지만 제가 그거를 참고해서 어느 정도 만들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요즘에 워낙 택배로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말씀을 드렸고요. 이 글러브는 둘 하나하나 하나 착수를 주로 하신다고 하셨고, 3칸 정도로 조작감 좋게 작업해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냥 일단 손을 둘 하나를 꼈을 때 모양새는 2칸 정도의 모양새긴 합니다. 그냥 이렇게 딱 손을 넣었을 때 모양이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되는 느낌이긴 한데, 이거 약간 좀 밑으로 내려가지고 3칸 정도로 맞출 거고요. 3칸 정도로 맞춰야 외야수는 좀 깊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할 거고, 글러브 자체는 넉넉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인데 포켓은 그렇게 넓지 않은, 깊지 않은 그냥 완전 스탠다드한 느낌의 포켓이어서 이렇게 모양을 잡고 세 칸으로 맞춰서 두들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할 예정입니다. 색깔은 파란색이 진한 느낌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넓고 손 이렇게 틀어진 느낌의 글러브다 보니까 이렇게 낀 상태에서 둘 하나로 하기가 조금, 조금 어렵습니다. 밑으로 좀 엄지를 내리면서 잡는다는 느낌으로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됐습니다. 아마 쓰다 보면은 손에 맞춰서 모양이 조금은 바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모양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쓰시면 됩니다. 손에 맞췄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오히려 손에도 잘 편한, 잘 잡히는 그런 글러브가 될 거고요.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깊숙하게 잘 잡힙니다. 글러브가 적당히 큰 사이즈라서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손이 제가 꼈을 때 한 요만큼 들어가는데 조금 새끼손가락 쪽을 조금 깊숙이 넣으셔가지고 펠트를 좀 당기는 느낌으로 쓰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패턴 자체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속 만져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약간 슬림하면서도 부드러운 가죽이 적용되어 있고 펠트도 얇고 부드러워가지고 가볍게 편하게 쓰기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파란색과 레드라고 하기에는 좀 밝은 색, 그 오렌지색에 가까운 red, red orange 뭐 이런 컬러고요. 끈피는 노란색입니다. 바닥면도 파란색. 이렇게 작업이 됐고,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둘 하나하나, 그 다음에 오므렸을 때 세 칸 이렇게 작업됐고, 지금 보시는 대로 움직임도 괜찮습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이제 손에 끼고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좀 손에 더 맞춰주셔야 되는 거는 물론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상태로도 <clears throat> 공을 잡기에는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워낙 요즘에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끼고 나가서 캐치볼 몇 번 하시면 금방 손에 맞는 편안한 그런 글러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쓰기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외야 글러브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이 잘 잡히고 있고요. 아마 <clears throat> 캐치볼 한두 번만 해보시면 손에 잘 맞는 편안한 그런 외야 글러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TS T벨트웹 신이치로웹이 적용된 외야수 글러브 재팬 프로 하이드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